오늘은 제가 먼저 사진에 올려놨던 그 까만 벌, 순한 벌 사진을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벌은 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까만 그런 벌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벌은 특징이 아주 순한 그런 그 벌입니다. 그리고 면포를 쓰지 않고 훈연하지 않아도 벌 내검하거나 또는 벌을 털 때에 아무런 그 문제가 없는 그런 벌이고요. 어, 가까이서 우리가 벌을 관리를 하여도 전혀 뭐 거의 쏘지 않고 그렇게 순한 그런 벌이 되겠습니다. 입으로 불어도 벌이 사람에게 달려들지 않습니다. 보시면 예, 전혀 <laughs> 달려들지 않지요. 예, 지금 좀 전에 제가 이 벌을 털었었기 때문에 예, 소비에 많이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어, 보시다시피 산란력이 어, 상당히 뛰어나고요. 그 다음에 수밀력도 아주 좋은 그런 벌이 되겠습니다. 어, 제가 어, 이 보시면 뭐 얼굴을 갖다 들이대도 예, 이렇게 벌들이 쏘지 않고요. 뭐 입으로 이렇게 불어도요, 어, 전혀 사람에게 공격 성향을 예, 보이지 않는 그런 벌입니다. 예, 이런 벌이 아마 에, 국내에 거의 없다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, 에, 이런 벌은 에, 관리하기가 에, 그 어떤 벌보다도 수월하고 에, 또 수밀력도 좋기 때문에 에, 상당히 에, 우수한 그런 벌이 되겠습니다. 에, 제가 에, 이상입니다.